이어서 공연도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자, 타이틀곡은요, 사랑합니다. 하늘 땅만큼 박력 있게 말해 보낼수없는사랑과 이천이십삼 년 사월 한국을 빛낸 글로벌 백인에 선정되고 또 케이비에스 부산, 부산방송국 정기 출연 중인 가수분인데요. 여러분 보시면 정말 좋아하실 겁니다. 여러분께 소개합니다. 가수 현주님입니다. 소리 한번 질러주시죠.
조용히 말없이 잘 지내라. 그대의 문자 메시지 도착하는 날 마침 그날은 비가 내렸죠. 창가에 내리는 빗물은 어느새 눈물이 되어 내 가슴을 시리도록 적십니다. 아니요 아니요 당신은 이대로 떠날 수 없는 사람. 당신은 이 세상 처음 만났던 진정한 사랑이었어. 잊을 수 없어, 보낼 수 없어. 내 인생 끝날 때까지 다시 또 돌아와요. 나의 사랑 보낼 수 없는 사랑.
아니요, 아니요, 당신은 이대로 떠날 수 없는 사람. 당신은 이 세상 처음 만났던 진정한 사랑이었어. 잊을 수 없어, 보낼 수 없어, 내 인생 끝날 때까지 다시 또 돌아와요. 나의 사랑, 보낼 수 없는 사랑, 보낼 수 없는 사랑. 앵콜은 두 번째 꼭 한 다음에 해야 되는데. 안녕하세요. 야생마라는 별명을 갖고 있는 가수 현주입니다. 고맙습니다. 아, 미륵산 천안사 제십오 회 봄효 문화축제 나눔 한마당에 저도 이렇게 참여하게 돼서 너무, 어, 행복하고요. 또 초대해 주신 우리 보현 주지스님께도 감사드립니다. <laughs> 고맙습니다.